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자, 오늘이 동지라고 하네요. 내일부터 아침이 조금씩 빨라지겠죠. 늦게라도 팥죽, 뭐 정 안 되면 <laughs> 비비빅이라도 챙겨 드시고요. 자, 그러면 만평과 뉴스 어떤 게 있는지 같이 보시죠. 한겨레 그림판 권범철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오랜만에 한겨레 만평에 아주 찌질한 모습으로 등장한 사람입니다. 이준석 대표 같죠. 이준석 의원이 21일 특검의 공천 개입 의혹 피의자 신분으로, 참고인 아니에요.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받으러 출석했습니다. 잘 빼이고 할 말 다 하고 들어가셨어요.
2022년에 윤석열 대통령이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대부분의 국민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저랑 윤석열 대통령을 공범으로 엮으려고 한다. 그거는 굉장히 무리한 시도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대표가 공천 개입을 한다는 것은 그 자체로 언어 모순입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뭐 특검이 알고 싶은 게 뭐가 있으면 제가 얘기해 주겠습니다.
자, 좀 웃기는 게 이미 12일에 출석하라는 통지가 있었지만 변호사 선임이 안 됐다는 둥 한 차례 소환에 불응하면서 상당히 불성실한 태도를 보였고요. 혐의는 공천 개입. 잠깐만 말씀드리면 2022년 지방선거나 재보궐선거에 윤석열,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했는데 당시 당대표였던 이준석은 무슨 역할을 했었냐라는 혐의입니다. 뭐 이준석 의원의 입장은 당시 난 윤석열이랑 사이가 별로 안 좋았다. 특검이 무리하게 자신을 엮으려고 한다는 식이고요. 또 재밌는 포인트는 아까 보셨다시피 기자들이 몇 명 안 왔습니다. 이준석 씨한테는 그게 더 중요할지도 모르죠. 자, 만평 안에는 두 명의 이준석이 서 있습니다. 윤석열이랑 자신을 공범으로 엮는 건 무리라고 말하면서 특검에 출석하는 그 이준석과 이 사진, 이거 다 기억하시죠? 칠불사라는 절에서 천하람 의원과 함께 한밤중에 코딱지파면서 홍매화 심던 그 이준석입니다. 자, 명태균 씨가 이 사진을 공개하면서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 여기 천하람이 삽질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요게 2024년 3월 1일 새벽 4시라고 하는데 도대체 왜 꼭두새벽에 절간 앞마당에서 저러고 있는지, 세상 떳떳하신 이준석 의원과는 뭔가 좀 많이 달라 보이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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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묘한 사진이죠. 그림 속에서는 한쪽 편에서 칠불사 사진을 찍고 있는 명태균 씨가 특검에 출석한 이준석한테 비켜라고 하죠. 자, 인스타 o_deng96 전종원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명화 밀레의 만종을 패러디하고 있습니다. 보통 원작은 농부 부부가 해질 무렵 교회 종소리에 하던 일을 멈추고 조용히 기도하는 그런 경건한 모습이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런데 전종원 작가님은 이 부부를 윤석열, 김건희 부부로 바꿔놨어요. 그리고 포즈도 김건희가 팔짱을 딱 끼고 윤석열을 혼내는 모습 같죠. 그림 위에는 너 때문에 다 망쳤어. 김건희가 부부싸움하다가 윤석열한테 내뱉은 말이라고 하죠. 그리고 아래 봐종이라고 <laughs> 윤석열이 했을 법한 대답이 익살스럽게 쓰여 있습니다. 봐종은 원작의 제목 만종을 또 역시 말장난으로 패러디한 겁니다. 자, 전종원 작가님은 밀레의 만종 외에도 이삭죽기를 패러디한 주식죽기 시리즈도 자주 선보여서 큰 웃음을 준 바 있습니다.
자, 딴지일보 Zziziree 만평입니다. 로켓의 종류라고 쓰고 세 대의 로켓을 나란히 그려놨습니다. 자, 어떤 종류가 있는지 보죠. 왼쪽부터 액체 연료 로켓, 고체 연료 로켓. 뭐 이건 이제 상식적인 연료를 기준으로 나눈 로켓이겠죠? 그리고 쿠팡의 상징인 파란 로켓이 있는데 쿠팡의 이 로켓은 노동자 연료 로켓이네요. 야, 이거 뭔가 쨍하고 머리를 때리는 약간 서글픈 그런 만평입니다. 쿠팡의 산업재해율은 지난 4년 평균 5.9%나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산업 전체 재해율이 0.66%, 거기에 거의 9배, 산재가 비교적 많다는 건설업 평균이 1.45%인데 그것보다도 4배나 높아요. 자, 쿠팡의 산재 건수로는 2021년부터 24년 3년간 산재로 승인된 건수만 7,640건, 올해 2025년에는 사망사고만 8명이라고 합니다. 자, 엄청나게 빠르게라는 무기로 국내 이커머스 시장을 장악했는데 그렇게 빨리빨리 하려고 사람을 갈아 넣었던 거예요. 그리고 또 이 그림 재밌는 게 왼편에 두 개 로켓은 태극기를 달고 있고 쿠팡 로켓, 쿠팡의 로고 요 로켓에는 미국의 성조기가 달려 있습니다. 자, 민중의소리 최민 화백님 만평입니다. 18일 윤석열이 옥중 성탄 메시지라는 걸 내놨다고 합니다. 한 주 빠르게 내놨는데 이날이 뭐 지 생일이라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하여튼 참 가관입니다. 내용을 조금만 말씀드리면 뭐 저희 부부는 자녀가 없다. 청년 여러분이 자녀처럼 느껴진다. 자녀에게 올바른 나라를 물려줘야 한다는 절박함이 모든 걸 내놓고 비상사태를 선포한 이유 중 하나였다. 지가 언제부터 이렇게 청년에 관심이 있었다고. 자, 임기 중에 윤석열이 청년 정책에 뭐 특별히 관심을 보인 거 보신 분 계세요? 이거 새빨간 거짓말이죠. 또 성경의 구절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를 인용하면서 다른 사람의 자유가 짓밟힐 때 함께 싸우는 게 이웃 사랑이며 그게 모여서 국가를 형성할 때 이웃 사랑이 곧 애국이 된다라고 사실상 자신을 위해서 나와서 싸우라고 또 선동질을 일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경과 청년을 팔아먹는 헛소리 대잔치를 한 건데, 자, 그림을 보시면 감방에서 주여 하면서 밤늦게까지 기도한다라는 소리가 흘러나오고 구치소 안에선 윤석열이 자신만의 주님 술한테 딱 한 잔만 내려달라고 기도를 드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무당 방울과 십자가 묵주를 한 손에 쥐고 해괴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또 청년 운운하는 그 우스꽝스러운 성탄 서신이 놓여 있고요. 자, 이 사람이 잘 나가던 시절 어디 뭐 지가 독실한 신자 같은 모습을 보인 적이 있나요? 뭐 무속 논란이나 일어나면 가끔 교회 나가서 기도하는 척이나 했지 손바닥에 왕자나 써붙이고 다니던 그런 사람이에요. 청년 운운하는 것도 그렇고 성경 운운하는 것도 그렇고 와, 진짜 기가 찹니다.
자, 경기신문 박재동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내란재판부 수정안 민주당이라고 쓰인 사발에 잘 끓인 죽이 담겨 있습니다. 이걸 조희대 대법원장 같이 생긴 강아지 한 마리한테 두 손으로 갖다 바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조희대 대법원장의 목에는 사법 내란 수괴라고 쓰인 목걸이가 걸려 있습니다. 자, 조희대와 지귀연이 내란범들 재판을 질질 끌고 영장은 자꾸 기각되고 국민들의 걱정이 날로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100여 명이 넘을 것으로 보이는 내란범들의 재판과 영장 심사를 따로 전담하는 재판부를 만들어서 재판을 좀 신속하게 해야 한다라는 내란 전담 재판부 논의가 구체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처음 구상한 법률안은 판사 추천위원회라는 걸 구성하고 거기서 추천하는 판사를 대법원이 승인하는 형식인데, 그러니까 추천 판사에게서 저 의심스러운 조희대의 입김을 빼려고 추천위원으로 법무부와 헌법재판소를 참여시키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조희대와 재래식 언론이 사법권 침해다, 위헌이다라고 지랄 발광을 하니까 알았다, 그러면 법무부 헌재 다 빼고 니네 법관 회의를 통해서 추천위원회를 꾸려봐라 라고 완전히 후퇴한 수정안을 제시합니다. 자, 이 만평은 어렵게 논의한 내란 전담 재판부 법안이 후퇴하면서 저 불안해 보이는 조희대한테만 좋은 일이 돼버린 게 아니냐라는 비판을 담고 있는데, 이게 또 재밌게 돌아가는 게 이 그림처럼 조희대가 이걸 그냥 반가워하는 기색도 또 아니에요. 자, 일요시사 김홍기 화백님 만평입니다. 배 한 척이 가라앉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난파라고 쓰여있죠. 법원에서 사법제도 개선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그 자리에 문형배 재판관을 비롯해서 법조 원로들이 쓴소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조희대가 지휘하는 법원을 난파선에 비유한 김선수 대법관의 발언이 큰 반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법원은 침몰하기 직전의 난파선과도 같은 상황에 직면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대한민국 법원은 국민의 신뢰라는 부력에 의해 바다에 떠서 최후의 인권보장기관이라는 헌법상의 항로를 3,300여 명의 법관들과 1만 5천여 명의 법원 공무원들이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직무를 수행하여 운항하고 있는 배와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배가 지난 3.7 구속 취소 결정과 5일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로 거대한 암초를 들이받고 좌초한 상태에서 일부 법관들의 내란 관련 형사사건이 이해할 수 없는 진행과 특검의 영장 신청에 대한 기각 결정 등 국민들의 관점에서 보면 내란 극복을 방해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행태로 말미암아 배의 바닥에 이 폭탄을 던져서 구멍을 내서 이 침몰을 독촉하고 있는 그런 형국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자, 이 난파선이 되어가는 법원이라는 이 말에 따라서 실제 난파선을 그린 그런 만평이에요. 그런데 배가 임진왜란 때의 왜선이죠. 사법 독립이라는 깃발이 달려있고 배에 타고 있는 왜장은 아주 작게 그려놨는데도 <laughs> 조희대 천대엽이라는 걸 대번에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 그림은 9월에 나온 일요시사 만평입니다. 조희대가 사법권을 가지고 자꾸 의심스러운 행보를 보이니까 임진왜란의 원수 도요토미 히데요시에 빗대서 조희대요시라는 별명이 생겼었죠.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초상에 조희대의 얼굴을 포개서 그린 그런 만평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김선수 대법관이 언급한 그 난파선도 이렇게 임진왜란 때 수없이 가라앉았던 왜선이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장도리 사이트 박순찬 화백님 만평입니다. 자, 민주당이 내란 전담 재판부를 법원 스스로 구성하는 후퇴한 법안을 내놓은 데는 나름 이유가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법원 공청회에서 법관 원로들의 쓴소리도 있고 또 이진관 판사, 백대현 판사 등등 조희대의 영향 밖에서 법리에 따라 재판을 잘 이끌어가는 판사들도 있잖아요. 법원 전체가 다 조희대 묻었다, 내란에 가담했다고는 볼 수 없어요. 그래서 법원의 자정 능력을 믿어보기로 한 거죠. 자, 그래서 그런 걸까요? 조희대는 법원에 다 맡기겠다고 대폭 수정한 법안조차 거부하고 법원 예규라는 거를 이틀 만에 급조해서 내놨습니다. 내란 재판부를 만들기는 할 거지만 판사는 법관회의고 나발이고 다 안 하고 그냥 지 맘대로 하던 대로 뽑아서 박아넣겠다는 거죠. 아니, 어떤 판사가 와도 결과는 법대로라며 꼭꼭 굳이 굳이 내란범들 재판이랑 영장 판사만은 지 맘대로 해야겠다는 아주 아주 이상스럽고 의심스러운 그런 고집을 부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만평은 조희대가 내란 전담 재판부라고 쓰인 양의 탈을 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전담 재판부 안을 받아주긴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꼭 지 맘대로 만들어야겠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 아주 익숙한 구도죠. 김건희가 <laughs> 왜 전에 캄보디아 가서 아픈 애를 안고 막 주접 떨던 그 모습으로 그림 속의 조희대는 아이 대신 윤석열, 한덕수, 이상민 등의 내란범들을 보듬고 있습니다. 전두환 재판할 때도 법원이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진짜 이 사람 이렇게까지 하는 게 왜 그러는 건지 자꾸 이럴수록 작년 12월에 진짜 뭔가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의심만 더 더 더 짙어지고 있습니다. 자, 월요일이죠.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